할렐루야! 오늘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방법, 예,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그 삼 장 일 절에도 바로 나오죠. 끝으로 형제들아 말씀하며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하고 이렇게 명령형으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런데 어떻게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겠느냐 하는 말씀이 오늘 삼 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자. 예, 말은 주님 안에서 기뻐하자 하는데 얼굴은 <laughs> 예, 저를 보시면서 예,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자. 예, 감사합니다. 훨씬 낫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서 참 기쁨을 느끼고 계십니까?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신다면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내가 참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내가 어떤 것을 통하여 기쁨을 얻는 것이 무엇인가 잘 모르신다면 반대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것을 하지 못하게 했을 때 만약에 이렇게 속에서 아, 이거 왜 못하게 하지? 나 이거 꼭 하고 싶다 하는 이런 마음이 올라온다면 그것이 <laughs> 여러분들에게는 기쁨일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그곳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 저는 운동을 꽤 좋아하는 편입니다. 잘 하지는 못하지만 어, 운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전도사 때예요. 예, 운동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선배 목사님이 그 전도사님 일을 다 끝마치고 운동하러 가셔야죠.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예, 아, 내가 그때 이 속에서 아, 운동을 못한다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 이렇게 불편함이 있을 수 있구나 생각하며 아, 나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이후로는 운동을 너무 이렇게 좋아하는 삶으로 나아가지 않으려고 조절을 조금 하는 편입니다. 예수님보다 운동을 더 좋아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조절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십니까? 그리고 어떤 것으로 기쁨을 느끼고 계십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것 중에 또 먹는 즐거움도 있죠. 먹는 기쁨도 있습니다. 맛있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먹는 것 참 좋은 시간이고 즐거운 기쁨이 그 안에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먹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그 중에 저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그 장면이 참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 그리고 그 아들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칠십 명의 장로님들을 다 부르세요. 너희들 다 이 산으로 올라와라. 예, 시내산으로 올라와라. 그래서 그곳에서 함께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접을 해주세요. 예, 그리고 함께 식사를 같이 나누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을 만나면 바로 이 죄 때문에 죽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세요. 그래서 다 함께 이 칠십 명의 장로님들과 같이 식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그 장면을 보며 볼 때마다 언제나 감동을 받곤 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함께 하나님과 식사하는 장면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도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장면이죠. 기대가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도 제자들을 다 부르셔서 마지막 만찬을 함께 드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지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아침을, 조반을 잘 차려 놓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아침을 나누어 주시며 같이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 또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또 음식을 나누어 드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예. 어떤 메뉴였는지 이 떡과 생선이라는 메뉴까지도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이 장면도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오병이어는 또 어떻습니까? 먹을 것이 없을 때 우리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그 작은 것으로 나누니 먹고도 남는 풍성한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기쁨이 있는 장면입니까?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나누는 기쁨이 여러분 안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성도들이 먹을 것을 나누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늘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음식을 나눠주고 또 모이고 모일 때마다 음식을 싸와서 또 같이 나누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언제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성령 충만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내가 가진 것으로 함께 나누어 먹는 이런 기쁨, 주님 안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이 어떻게 주님 안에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을까요? 세 가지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 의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 안에서 기쁨을 나눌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같이 한번 해봅시다. 성령님으로 봉사하자. 우리가 봉사를 하는데 성령님으로 봉사하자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으로 봉사하라. 그냥 봉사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으로 봉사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봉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봉사 자체에 기쁨이 있고 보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봉사를 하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봉사와는 달라요. 어느 면에서 다를까요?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내 힘에 의해서 봉사합니다. 내 의로 봉사하는 거예요. 내 잘난 맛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내가 배웠기 때문에, 내가 잘하기 때문에 내 힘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요, 오늘 말씀에 기록된 바와 같이 성령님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 하는 봉사는 결국 내 의로 하는 것입니다. 내 자랑이고 내 능력입니다. 아무리 겸손하게 한다고 해도 결국 내 의를 드러나게 되어 있고 그로 인하여 부작용 또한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으로 봉사하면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봉사하며 그 끝에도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겠지요? 봉사하고 계신 분은 내 힘으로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성령님의 능력으로 봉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내 힘을 빼면 됩니다. 내 힘을 다 빼고 성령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성령님의 힘으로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봉사를 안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또한 봉사의 자리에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봉사의 자리에, 그곳에는 참 기쁨이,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바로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성령으로 봉사하자 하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으로 자랑하자. 예수님으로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자랑하라 하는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 말씀에는 물론 예수님도 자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많이 자랑하시기를 바래요. 그런데 오늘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이 방법을 말씀하시며 예수님으로 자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자랑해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만 자랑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 우리가 우리의 삶에 예수님만 자랑하고 예수님, 예수님만 자랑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 되냐면 우리의 삶과 이 신앙이 동떨어져 있을 수 있어요. 내 삶은 내 삶대로 가고 또 자랑은 예수님만 자랑하고 또 관념적으로만 자랑하고 이렇게 내 삶과 신앙이 떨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으로 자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 무슨 말씀인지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십니까? 또 기쁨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삶에, 여러분들의 삶에 참 좋은 일이 있으십니까? 그것을 땅에 묻어두지 마시고 말씀하세요. 잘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말씀하세요. 나 좋은 일이 있었다고 잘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 분들은 마음껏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좋은 일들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렵고 힘든 일들도 나눠야 되겠지요. 기도 제목도 나눠야 되겠지요. 그러나 좋은 일들도 마음껏 나누시기 바랍니다. 다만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간증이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내용을 확실히 안다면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여러분들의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 예수님을 빼놓고는 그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랑을 많이 하시되 그 가운데 도와주신, 그 가운데 역사하신 예수님 또한 함께 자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잘 되는지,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건강한지, 강건한지, 예수님 믿으면 얼마나 가정이 평안하고, 예수님 믿으면 자녀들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는지 많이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 자랑하는 삶입니다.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축복과 신앙과 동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같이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삶 구석구석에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으로 자랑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으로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눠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는 방법에 대하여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님으로 봉사하자. 성령님으로, 성령님에 의지하여 성령님의 능력으로 힘으로 봉사할 때 우리 안에 예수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방금 나눈 말씀과 같이 예수님으로 자랑한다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구석구석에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 넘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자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자. 좀 힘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자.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이 그 안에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수능시험이 있었습니다. 수능 기도에 함께 참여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수험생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참 기쁨이 있겠지요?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다는 것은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따로 구별하셔서 완전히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따로 구별하셔서 콕 찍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에서는 택정하셨다. 너의 모태로부터 택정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나눌 때 같이 말씀을 나눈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야구 시즌이 지났는데 야구 선수들이 이렇게 감독에게 선발되는 것, 또 선택되는 것. 신인 야구 선수들이 자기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프로 시장에 나와서 감독에게 선택되는 것을 드래프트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드래프트 되는 거, 이렇게 선택되는 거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팀의 감독이 직접 선발해 가니 얼마나 기쁘겠어요? 선수에게는 참 영광스러운 일이겠지요. 하나님께서, 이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신 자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위하여 달려갈 때 오늘 말씀에 보면 부르심의 상이 있다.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상을 기대하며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주님 안에 주시는 참 기쁨이 있습니다. 부름의 상은 두 가지로 주십니다. 이 땅에서의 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의 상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성도님에게 맞춤형으로 각자에게 맞는 이 부름의 상을 허락해 주십니다. 부른 자에게는 이 병사가 군대에 입대하였을 때 모든 것을 먹는 것, 입는 것, 자는 것, 훈련하는 것 다 이렇게 주듯이 하나님께서는 부르심을 받은 우리 성도들에게 모든 것을 다 제공해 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부름의 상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열심히 달려갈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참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사백사십구 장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부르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 우리 받은 것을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이 넘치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으로 봉사하며 예수님으로 자랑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주님을 따라갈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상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대하며 끝까지 열심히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을 느끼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세 번 뜨겁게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